법물을 착용할 때 오행을 따져야 하나요?
这个五行八卦这个哲学 呢，其实是很复杂的一个体系。
오행 팔괘라는 철학은 체계가 상당히 복잡합니다.
比如说火呢，还 分火大还是火小，也就 是像煮饭一样，是大火 还是小火啊？
화도 큰 화와 작은 화로 나눕니다. 밥을 지을 때처럼 센 불과 약한 불로 나뉘죠.
像 我这个火命 就是很小的 火，但有时 候呢，我就是需要 补充一些火的能量的，所以有时候我 会佩戴红色和黄色的珠子，觉得 疲劳之后，那么 有时候呢，那我反而会到冬天的时候，我会带木质的，木质沉香啊、檀香啊，甚至是说 其他木质材料的珠子，就是更好。
제가 타고난 화의 기운은 작은 화인데 가끔 화의 기운을 보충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붉은색 혹은 노란색 단주를 착용합니다. 특히 피로할 때 선택하죠. 그리고 겨울이 되면 나무로 된 법물을 지닙니다. 침향목이나 단향목 또는 더 질 좋은 다른 나무도 좋죠.
所以它对我来 说都是个助缘。
모두 저에게 도움이 됩니다.
但是有 时候我觉得， 这个火大 了，火大了之后呢，所以 你就多请几串不同的哈，那我就 带一些蓝色的，就是 冷色调的这些宝贝带在身上。
하지만 가끔 화의 기운이 넘칠 때는 바꿔서 착용합니다. 여러분도 다양한 색상을 장만하십시오. 저는 이때 파란색 법물을 고릅니다. 차가운 색조의 법물을 착용하죠.
尤其是那个降 这个火 灶的这个能量的呢，通常是这个蓝色，昨天我 们介绍的这些 蓝色的宝石所做的这些珠子，凡是蓝色的宝石，都是相 对有清净、清凉、这个 疏肝、消毒、消炎、降 压等 这些天然 特有的功效。
특히 이글거리는 불의 기운을 누르는 것은 파란색입니다. 어제 푸른 보석으로 만든 염주를 소개해드렸죠. 푸른색의 보석은 대부분 청정하고 청량할 뿐만 아니라 간을 편하게 하고 소독, 소염 효과와 함께 혈압을 낮추는 등의 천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对，这样的 话戴上就比较败火也比较好。
몸에 지니면 화의 기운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所以的话，你 呢，对，也不能完全是用说，那我这 个木命我 就多带木啊，对，那也不是这样子。
따라서 사주에 목이 많다고 무조건 나무 법물만 지녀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所以要 做到阴阳平衡的，听起 来是有点复杂。
음양의 조화를 이뤄야 합니다. 조금 어렵게 들릴 수 있습니다.
既然复 杂弄不懂，这个时候就 看你的感觉，你的 感觉是不是我要请这个珠子啊？
복잡해서 잘 모르겠다면 그때는 본인의 감각에 맡기세요. 본인의 마음에 들면 재질에 상관없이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是这种材质，我不管它 的材质，我就请这个珠子就好了啊。这个就 是你的可能 综合了的，你现在的这 种身体能量是最 需要就这个东西，不管它的材质。
바로 그 법물이 현재 자신의 몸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가장 필요한 에너지입니다. 재질은 상관없습니다.